자, 삼 주 동안 못 나오고 몰아쳐서 출연하고 계십니다. <laughs> 최배근 교수님 어제 이어서 또 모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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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경제 뉴스가 많이 발표됐어요. 큰 게. 근데 이제 교수님 출연 시간이 확보가 안 돼서 그동안.
그렇죠.
자, 어제 이어서 오늘도 모셨는데, 왜냐하면 아이엠에프가 세계 경제 전망 지표를 발표했는데, 아이엠에프가 발표하는 지표가 굉장히 큰 뉴스니까, 예, 다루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어떤 주요 전망들을 발표했습니까?
에, 먼저 이제 아이엠에프의 그 경제 전망치는 이제 그 일 년에 한 두 번 내지 세 번은 발표를 해요.
예.
연말 연초에 이제 그러니까 새해 전망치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상반기에는 사월 달에 대개 이제 수정 전망치를, 아무래도 전망치다 보니까 정확하게 이제 뭐 맞는 건 아니다 보니까 상황이 변한 걸 반영을 해서 이제 사월 달에 한 번 하고 시월 달에 또 한 번 이제 나올 건데요.
이게 전망 지표를 발표하는 기관들 중에 가장 큰 기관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리고 이제 뭐냐면은 가장 이제 최근 건인 거죠.
어, 그 뉴스가 전 세계에 항상 여기서 발표되면 이제 나오던데,
가장. 예. 그렇죠. 가장 이제 아무래도 그 참고로 하는 어, 전망치일 수밖에 없고요.
어떤 지표들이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에, 세계 경제 전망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제 그러니까는 어, 경제 상황이 세계 경제 상황이 어떻게 지금 에, 돌아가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주요 지표들.
돌아가고 있는가? 예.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성장률 같은 걸 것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어, 물가지수 같은 경우도 물가도 좀 거하고 실업률 같은 것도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재정, 국가부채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그러니까는 어, 발표를 하죠.
어. 예. 음.
근데 이제 에, 예상보다 굉장히 빠르게 경기가 회복이 되고 있는 거죠.
아, 세계 경기가 전반적으로, 어, 코로나 충격을 생각보다 빨리 벗어나고 있다.
세계 경제가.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대표적인 지표 나타난 게 우리가 지난주에, 지난주인가요? 이제 그러니까 지지난, 아, 지난주죠. 그 삼월 달 수출 지표가 우리나라 발표가 됐었어요.
예.
지난주에요. 삼월 달 거요.
그랬죠. 예. 그것도 묻혔는데.
근데 삼월 달이 굉장히 그 이제 서프라이즈가 나왔었었죠.
얼마큼 서프라이즈입니까?
에, 삼월 기준으로는요. 삼월 달 특정, 그러니까 이게 수출이라는 것은 달마다 좀 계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삼월 달 기준으로는 이제 역대 최고였었어요.
아, 그 통계를 낸 이, 이래로 우리나라 수출량 역대 최고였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이 안 정도가 아니라, 그렇죠.
더 올라가 버린 거네?
우리가 최근에 가장 수출이 좋았던 때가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인데 이때를 더 넘어서 버렸으니까는.
예. 어, 되돌아간 정도가 아니네요.
그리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연간, 연중으로 다 따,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을 다 따져도 여태까지 역대 중에서 세 번째로 높은 기록이었었어요.
예. 아, 원래 삼월이 그렇게 높은 게 아닌데, 어,
그러니까 수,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그게 이제 결국 왜 그러냐, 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출은 해외에서 수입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해외 경기가 이제 빠르게 이제 그러니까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는 예상보다 빠르게 수출이 회복되고 있으니까 성장률도 그만큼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보다 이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어, 이게 각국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재난지원금처럼 경기 부양책을 큰 걸, 큰 걸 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효과가 있겠네요.
그렇죠. 지금 그 이제 아이엠에프가 이번에 이제 그 한 것을 주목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제 올해 이제 경제 성적, 성적이, 성적이 나라들마다 다 이제 편차가 심한데, 심한데, 에, 어느 나라가 이제 그러니까는 좀 코로나 이전 상태로 복귀를 할 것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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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발표는 제가 봤습니다. 이제 코로나, 그러니까 올해 코로나 이전으로 되돌아갈 나라는 선진국 중에 세 나라다.
예.
그렇게 발표가 됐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개 이제 보게 되면 미국이 이제, 미국이 지금 뭐 재정 투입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이제 좀 하고 있잖아요.
엄청나게 많이 하니까. 예.
미국이 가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되면 이제 뭐 그 이 주요 국가 중에서 호주 정도가 이제 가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러니까 두 번째로 이제 그러니까 미국 다음으로 이제 그러니까 빨리 지금 이제 회복에 이제 진입을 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으로 되돌아갈 나라 일 위가 그 미국이고 우리나라가 이 위가 삼 위가 호주 정도 되는 거죠.
예.
예. 선진국들 중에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뭐 이런 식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말을, 말을 백으로 놨을 때,
네. 아, 코로나가 발병하기, 전 세계적으로 발병 있기 전 이천십구 년 말을 기준으로,
예. 예. 그게 이제 백으로 놨을 때, 백으로 놨을 때 그러니까는, 어, 이제 올해 그러니까는 백을 돌파하는 나라들.
예. 예상되는 나라들.
예. 얘는 지난해 전부 다 백 밑으로 다시 다 떨어졌었거든요.
다 떨어졌으니까, 예.
예, 떨어졌는데 백 이상으로 다시 이제 그러니까는 복원되는 나라들을 그랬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한 백이 점 육 퍼센트.
예. 아,
근데 이제 정확하게 계산하면 백이 점 육보다 좀 높습니다. 높은데, 에, 미국이 백이 점 칠.
예. 아, <laughs> 한 끗 차이네요?
그렇죠. 예.
예.
굉장히 차이가 작지요.
예.
근데 이제 미국이 올해 성장률이 육 점 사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우리보다 낙폭이 컸으니까.
이건 이제 뭐 기저효, 그렇죠. 낙폭 효과도 있고, 그다음에 올해도 이제 엄청나게 지금 이제 경기 부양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는 그 효과가 반영되는 거고, 우리나라는 삼 점 육 퍼센트니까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는 지난해 상대적으로 선방을 했, 하다 보니까.
그렇죠. 지난해는 낙폭이 적은 나라 일 위였으니까 조금만 올라가도 회복을 할 수 있는 나라, 어, 이 위가 된 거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어,
그래서 그, 그래서 이제 그 이, 올해 이제 한 이제 그러니까, 어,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한 이 점 육 퍼센트가 더 이제 올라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백이 점 육이라는 얘기는요.
어, 코로나 이전보다 이 점 육 퍼센트가 성장할 것이다.
예. 예.
어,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러니까, 어, 어, 정부에서나 이제 전문가들이 예측하기에는 올해 상반기 정도 돼, 지나면은 백을 돌파할 거다.
예. 상반기 내.
예. 이게 이제 연말 기준으로 백이 점 육이니까는 올해.
어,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상반기 내에 아마도 이천십구 년 정도까지 회복이 될 거다.
그렇죠. 예.
어, 그렇군요. 그러면 그 왜 중국 같은 게 이게 이제 뭐 오이시디 국가는 아닌데 중국도 워낙 그 작년에 재정 투입이 컸잖아요.
예. 예.
그래서 중국은 심지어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작년만 하더라도.
예.
중국은 어떻게 평가가 됐습니까?
중국이 지난해 이제 그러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중국에 수출 많이 하니까 또.
중국이 오이시디 회원 국가는 아니다 보니까는 분류 이제 이제 지이십 국가로 이제 분류가 돼가지고 이제 그걸 하고 있는데, 지난해 이제 그러니까는 이 점 삼 퍼센트로 이제 그러니까는 그 플러스 성장을 했었죠.
예. 플러스가 됐죠. 주요 국가 중 유일하게.
주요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요. 예.
예.
근데 이제 올해 이제 팔 점 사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어요.
아,
올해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굉장히 에, 에, 빠른 회복일 뿐만 아니라 높은 성장률이 거되고 있는데, 그래서, 어, 올해 이제 그러니까는, 어, 뭐 한 백십 점 구, 십 점 구 퍼센트 정도가 그러니까는 한 십일 퍼센트 가깝게가 코로나 이전 상태보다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네요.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중국은 지난해도 그랬지만 올해도 재정 투입이요.
예.
재정이 지디피 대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어.
아, 재정을 엄청 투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그 돈을 정말 안 푼 나라죠, 우리가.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사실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지난해 이 분기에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삼십칠 개 국가 중에서 사실상 거의 일 위였었어요.
예.
일 위였어요.
성장률을.
근데 이게 연말 되면서, 연말 되면서 삼 위로 미끄러졌었고, 그리고 이제 올해는 육 위로 미끄러지는 거예요.
예. 예. 그 교수님, 교수님은 이제 미국이나 중국이 이렇게 빠른 회복세를 보이는 이유는 철저히 재정 투입에 힘입은 바가 큰데 우리가 이렇게 재정 투입을 안 하냐 이 말씀을 계속 해오셨잖아요.
이게 재정 투입의 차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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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지난해 연말에도 그러니까, 어, 선진국처럼 저기 한 반 정도만 재정 투입을 하게 되면은 올해 일 분기에 그러니까는 십구 년도 수준을 넘어갈 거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예. 이미.
근데 재정 투입이 굉장히 적다 보니까는 우리는 이게 이제 예.
맞아요. 예. 적어요. 그 회복할 때 확 그 회복력이 커지도록 도와줬어야 되는 건데 여전히 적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거고 그게 이게 수치로 드러나지 않느냐.
그렇죠.
예. 그 선진국 중에는 한국, 미국, 호주고요. 그리고 어, 지 이십 중에는 중국.
예.
예. 중국이 일 위가 되겠네요. 여전히.
중국, 중국이 가고 우리보다 조금 난 게 이제 인도가.
아, 인도도 굉장히 타격이 크게 입었는데.
예, 맞습니다. 지난해 팔 점, 마이너스 팔 점 영 퍼센트로 했으니까 굉장히 타격이 심했죠.
예.
근데 이제 그 기저효과로 올해 이제 크게 그할 거고 십이 점 오 퍼센트 올해 예상을 하고 있어요. 아이엠에프에서는요.
야, 여기는 오늘 통계로 인도에서 확진자 숫자가 십만 명이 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재정 투입의 효과입니까?
예. 이게 이제 뭐 전망치기 때문에, 전망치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그 하는데 하여간 그래서 우리보다 조금 높은 백삼 점 오 정도로 이제 그러니까 올해 예상을 내고 있어요.
아, 약간 높네요.
예.
근데 여기도 재정 투입이 큰,
그렇죠. 여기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제 그러니까 가고 있습니다.
아, 지디피에.
예, 지디피 대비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예, 재정을 투입을 할 걸로 이렇게.
재정 투입하니까 효과가 나는 거겠죠. 그냥 저절로는 되는 일이 아니니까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우리 <clears throat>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주요 수출 대상국이 하필이면 또 그렇게 경제 회복이 빠르다고 하니 그 덕을 보는 면도 있겠네요, 수출은.
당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되는 것은 미국, 미국, 유럽, 뭐 중국 이런 나라들이 삼월 달도 보게 되면은 중국이 굉장히 많이 그 견인을 했어요.
미국, 중국 이런 나라들. 예.
수출에 있어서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수출이 에, 우리가 예상보다 이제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 보니까는 회복되고 있는데 그게 결국 이제 주요 국가들이, 주요 시장들이 경기가 빠르게 회복되면서 나타난 결과거든요.
그래서 이 한미일, <laughs> 미국이 한미일 동맹에서 중국과 관계 끊으라 자꾸 그러는데 어떻게 끊습니까?
<laughs> 예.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자, 그런 상황이고 지디피, 어, 전망으로 보면 그러면 올해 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는 세 번, 두 번째, 세 번째가 될 것 같다. 그 외에 또 어떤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까?
아, 그리고 이제 뭐, 그, 이, 예, 지금 우리 경제가 보게 되면요.
예.
우리 경제가 보게 되면 수출이 사실 견인을 하고 있어요. 네, 내수는 여전히 그러니까 취약합니다. 내수는요.
내수 진작을 위해서 또 재난지원금 <laughs> 보편지급 말씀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표정이.
아니, 실제로 보게 되면요.
<laughs> 예.
실제로 보게 되면은, 어, 아이엠에프에서 올해 우리나라 이제 실업률 전망을 지난해보다는 올해는 좀 나아질 걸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예. 예.
근데 더 나빠집니다.
아, 그,
실업률이요. 그러니까 그, 그 이유가 결국 뭐냐면 내수에, 내수 때문에 그런 거고, 수출은 증가하더라도 그러니까는 이 고용의 내수에 별로 미치는 영향이 과거보다 굉장히 작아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예를 들어 중소기업들, 소상공인들이 수출이 늘어난다고 갑자기 형편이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분들은 이제 이 재정 투입으로 예를 들면, 어, 작년에 보편 지급처럼 피부에 와닿는 그 가게 매출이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렇죠.
내가 운영하고 있는 조그만 가게가 있는데 혹은 식당이 있는데 동네에 숍이 있는데 이 매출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게 지금 그냥은 안 되고 재난지원금의 지급이 꼭 필요하다.
지난해 이 분기 때 우리가 그러니까는 그 기적을 만든 게요.
예.
오이시디 일 위인 것도 있지만은 둘째는 뭐냐면은 격차가 굉장히 컸었어요. 나머지 나라들하고요.
예.
근데 그때 우리나라, 그때 이 분기가 사, 오, 유월 달입니다.
컸죠. 그러니까요. 그 말씀 계속 하죠.
사, 오, 유월 때인데 그때 이제 뭐냐면은 유럽이 그냥 아주 유럽하고 미국이 코로나로 굉장히 아주 그냥 심한 타격을 받아가지고 성장률이 곤두박질했을 때였었어요.
망하고 있었죠. 음. 예.
근데 그때 우리가 성장률을 그나마 방어할 수 있었던 게 내수였었어요.
예.
그 내수의 기-, 기본적인 원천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이었었고요.
그때 내수가 진작 됐죠, 실제. 수치로 검증된 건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래서 일 위 하다가 굉장히 높은 격차로 일 위를 하다가 계속 미끄러져 내려간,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올해도 그러니까 재정 투입이 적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는 오이시디에서 한 육 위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온 이유가 거기입니다.
음. 이미 작년 한 해 실험해 봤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올해는 경제정책이 그 방향으로 아직 뭐 지금 일 분기밖에 안 됐으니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빠르게 전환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교수님한테 예. 강의를 계속 듣다 보니까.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경제뉴스 놓쳤던 걸 이번 주 다음 주 따라잡기 위해서 최배근 교수님은 일주일에 두 번 모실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